아, 감사합니다. 어, 저희는 부족해서 B조, 하지만 배우려고 하는 B조, 부자가 되고 싶은 B조입니다. 그래서 네오 B조입니다. 어, 저희 팀원은 김미정 대표님, 백진현 대표님, 이정숙 대표님, 최윤희 대표님, 그리고 저 되겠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저는 안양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지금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양은 서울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도심 육 지역 체제로 어, 교통의 요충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안양, 안양역으로 있고 평촌 도심으로 역, 두 가지 역할을 하면서 육 지역으로 지금 교통의 요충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양은 어, 관악산, 관악산을 통해서 서울과 경계를 지어져 있고 서울의 남쪽으로 있으며 좌측으로는 만안구, 우측으로는 동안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안구에 서울시청이 있고요. 먼저 조정대상 지역으로 된 게 동안구고 그 다음으로 만안구가 됐습니다. 어, 인구 증감률은 어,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로 현상 유지 중입니다. 교통은 어, 위쪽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위쪽은 안양 성남 고속도로가 지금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점선으로 된 빨간색은 월곶 판교선으로 월판선 이십오 년에 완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남색으로 되어 있는 세로선이 인덕원선으로 이십육 년에 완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외곽순환도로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기존의 일 호선, 그리고 사 호선, 그리고 지티엑스 C선, 이거는 지금 안양시장이 밀고 있는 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덕원역은 트리플 역세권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평촌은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하고 있는 일 기 신도시고요. 어, 생활 인프라로는 대학병원이 있습니다. 대학, 대형마트, 이마트가 있고요. 세무서, 법원 등, 어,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고요. 학원가는 귀인동으로 해서 귀인중학교가 있습니다. 귀인중학교를 말씀드리는 거는 경기도권에서 랭킹 삼 위에 들어있는 게 귀인중학교고, 이, 이곳에 아이를 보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십니다. 그래서 귀인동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학원가는 그 좌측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어, 대치동의 학원가도 유명한데 평촌의 학원가도 저녁에 외곽순환도로 이쪽 타고 올라가시려면 한번 보시면 네, 엄청난 노란색 버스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 약 삼백 개의 학원이 있어요. 어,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이 점대는 끝까지 다 학원이에요. 그래서 학원이 엄청 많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여기가 아, 교육의 열정이 아주 높은 곳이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이게 밤에 야간 이 버스입니다. 그래서 이 학원이 열 시에 끝납니다. 열 시에 끝나서 이 학생들을 태우려는 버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가 지금 앞 뒤에 있고요. 그 앞에는 평촌 메가스터디 학원이 있습니다. 귀인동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어서 메가스터디가 아예 여기 자리를 잡고 이쪽에 있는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평촌 스마트 스퀘어, 이것은 어, 안양 이공삼공 계획에 반영해서 어, 굉장히 넓은 부지를 그 중소기업과 그다음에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만든 계획입니다. 그래서 부지는 이십오만 오천삼백삼십삼 평이 되겠, 삼십삼 제곱미터가 되겠고, 대기업 두 개와 중견기업 이십일 개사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육만 삼천 명의 고용 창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여기서도 일을 해봤고 주택관리사로 일을 해봤는데 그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층층마다 있고 많은 일자리가 있어서 사람들이 아침에 사 호선에 내리는 사람들 수가 엄청나요. 그래서 항상 인구가, 유동인구가 넘쳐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마트, 아, 평촌 스마트 스퀘어, 예, 모형도입니다. 그럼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는 어떻게 되냐? 준공업지역이고 건축면적, 건축률은 칠십 퍼센트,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입니다. 분양 시기는 이천십삼 년도로 미분양이 됐었고 조특법 구십구 조 이 항이 적용된 주택입니다. 십육 년도 칠월에 입주했고요. 자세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대한전선 부지였어요. 여기 대한전선 이 부지를 싹 밀고 여기다가 이제 아파트를 건설한 겁니다. 한마디로 공업지역이었고 거기다가 아파트를 짓기에 준공업지역으로 선정하면서, 어, 용적률을 높-, 높여서 이 근처에 삼 종 일반 주어 지역인 아파트들이 구십이 년도에 많이 지어졌어요. 하지만 층은 십오 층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는 최근에 지어지면서 준공업 지역으로 지어지면서, 어, 층은 삼십이 층까지 돼 있습니다. 분양 시기는 십삼 년도 일월, 십일월이었는데 이십사 평이 삼억 사천, 삼십사 평이 사억 팔천, 삼십팔 평이 오억 사천이었어요. 근데 이게 미분양이 됩니다. 미분양이 되면서 안양시청에서는 조특법, 조세특례법 구십구 조 이 항을 적용한 도장을 찍어줍니다. 수분양자들에게 이 혜택을 주면서 오 년 이내 양도시 백 퍼센트 세액 감면을 줍니다. 지금 아직 오 년이 안 됐고, 그래서 천오백 세대가 있는 그곳에 약 칠백 세대 이상이 주, 주인들이 살고 있어요. 이 세액을 다 감면받을 거를 나중에, 그래서 내년도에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주택은 해당 거주자의 소유주택으로 보지 아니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있어도 다른 주택이 있을 때 일 주택으로 봅니다. 네, 그래서 양도세 혜택을 보고 있는 그 집이고요.
이게 단면도가 되겠고, 아파트 단지가 일 동부터 이 동 이렇게 달팽이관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아파트 단지가 아기자기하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면 세 개 동마다 이게 테마별 놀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오후 한 시 유치원이 끝나거나 초등학교가 끝나면 바글바글하게 애들이 뛰노는 거를 보실 수 있고, 그래서 내 아이도 여기서 키우고 싶어 하는 부모님들이 왜 키우고 싶냐면 이 주변에는 구십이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 지상 주차를 합니다. 근데 여기는 지상 주차장이 없고 다 지하로 돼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편하게 놀 수 있고, 그리고 지하 일 층에는 사우나와 헬스장, 골프장이 있는데 어, 회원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들어가서 사진 좀 찍으려고 했더니 다 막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관리가 철저하고 위생관리도 철저해서 여기에 어, 돈을 어떻게든 끌어 모아서 매, 어, 매매해서 들어오고 싶어하는 그런 아직 아이가 없지만 또는 아이가 한 살이 안, 한 살 이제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부모님들이 여기 오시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우측으로는 인덕원역이 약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평촌역으로는 칠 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네, 그래서 평으로는 이십사 평이 두 개 타입, 삼십사 평이 세 개 타입으로 A, B, C 타입으로 있고 삼십팔 평이 한 개로만 돼 있습니다. 삼십팔 평은 대부분 주인이 살고 있어요. 전세로도 거의 안 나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준공업지역이라고 써 있죠? 이 준공업지역이기 때문에 인덕원역이 지금 인덕원선하고 월판선, 사 호선, 그 다음에 지티엑스, C선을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트리플 역세권인데 더 이상 가까이 아파트를 지을 수가 없어요. 다 여기 지금 공업지역이고요. 여기는 아직 개발, 재개발하려면, 재건축되려면 거의 십 년 이상 바라봐야 될 곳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제일 가까운 곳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교통과 어, 그 다음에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 뒤편으로는 초등학교와 중학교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삼 분 거리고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가면 되니까 부모님들이 그렇게 많이 찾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저희 입주민이 만든 자료인데, 어, 주변에 비슷한 가격대에 형성된 아파트들이에요. 그래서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가 어, 십육 년도에 이제 입주를 했는데, 완공되고 입주를 했는데 십억 사, 십억 사천대에 있고, 또 동편마을에는 십억 오천대, 그리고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라고 작년에 완공돼서 십일월에 입주한 거예요. 이게 십일억 구천대, 그리고 숲속마을이 팔억 육천대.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것들, 그리고 또 신축이라고 불려지는 것들의 그런 가격들을 비교하면서 아, 우리가 더, 우리가 더 입지가 좋다라는 거를 입증하고 싶어서 주민들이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에 동조하는 이유가 맞아요. 교통이 가장 좋고 인프라가 가장 좋은 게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이기 때문이에요. 네, 그럼 왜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를 구매해야 되냐?
교육, 아까 보셨죠? 학원가. 제가 일일이 학원에 전화를 했어요. 언, 여기가 귀인동에서 좀 먼 관양동이다. 걸어가기 좀 힘들다. 그럼 학, 학원은 어떻게 되냐? 저희가 셔틀버스로 다 태워다 주고 삼십 분이면 다 데려다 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확답을 받았어요. 교육으로 어, 저희 아파트 옆에 있는 중학교가 랭킹 이십구 위예요. 그래서 이 부안중학교에 가고 싶어하는 학부모님들도 있고, 아예 도로가 깨끗하고 주변에 법원, 세무서, 안양시청이 있기 때문에 도로에 담배 피고 걸어다니거나 또는 법원 옆에서 담배 피는 중학생들 없겠죠? 길거리가 깨끗해요. 아무나 해코지 못해요. 그러니 여기서 내 아이 한번 키우고 싶다라는 학부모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카페에도 올렸던 그 학부모도 이렇게 오고 싶어서 하는 학부모였어요. 그리고 교통, 교통 좋아요. 지하철 트리플 역세권 이미 확정돼 있고요. 그리고 평촌역하고 칠 분이고요. 그리고 지티엑스 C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외곽순환도로, 고속도로 옆에 있고요. 그래서 교통으로 문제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일자리 넘쳐납니다. 옆에 공업지대 다 중, 어, 중견기업이고, 그다음에 대기업도 유플러스도 엘지 유플러스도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권이 점심시간에 시청에서 나오는 분들, 법원에서 나오는 분들, 세무서에서 나오는 분들, 이 회사에서 나오는 식사로 나오신 점심때 보시면 엄청나 바글바글해요. 식당이 꽉 차요. 그래도 그 식당을 어, 딴 사람한테 넘기기도 하는 거예요. 충분히 일해서 힘들다고. 그래서 일자리가 지금 보시면 교육 밑에 인구라고 써놨죠. 수요가 있으니까 인구가 몰립니다. 인구와 교통, 일자리 이 세 가지는 경매에서도 지가 상승 요인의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없으면 지가가 더 이상 오르지 않고 떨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지금 충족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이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제가 상가 위로 올라가서 찍은 전경입니다. 네. 어린이집이 있어요. 어린이집은 여름마다 앞에 수영장이 있어서 물 받아놓고 어머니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게 수영장이에요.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